자, 우리가 부러움이라고 하는 게 있고 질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부러움과 질투의 차이가 뭐냐라는 거예요. 이 글이. 볼게요. 많은 물건들은 부러움을 불러일으켜요. 소유권 부럽다. 저 사람의 지위 부럽다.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뭐하다? 부럽다. Be confused with 혼동된다. 부러움은 질투와 jealousy. 오! 외우기 쉽죠? jealousy, 질투. 외우기 쉽죠? 예, 질투와 혼동되기 쉬워요. 왜? 물리적인 반응이 identical, 동일해요. 달라요, 동일해요? 동일해요. <laughs> 동일하기 때문에 왜? 전문 용어로 그걸 삐진다 그러죠. 그죠? <laughs> 삐진다 그러죠? 예, 삐지죠. 삐지죠. 그렇죠? 전문 용어로. 자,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 부러움의 대상은 뭐예요? 물건입니다. 부러워. 나 저 물건 부러워. 나 저 사람 돈이 부러워. 이렇게 된다고요. 하지만 질투의 대상은 뭐예요? 행동이에요. 쟤 왜 저렇게 행동하냐? 어우, 질투. 누구의? 나랑 너가 아니라 제3자. 나랑 네가 아니라 무슨 3자? 제3자. 에이, 설마 타인이라고 해놨을까 내가. 그쵸? 제3자의 뭐다? 행동이다 라는 거예요. 질투의 대상은 뭐라고요? 행동. 부러움의 대상은 뭐예요? 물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질투는 몇 명이 필요해요? 2명. 질투는 뭐가 필요해요? 2명. 반면에 아, 참 잘못했죠. 제가 이거 부러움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부러움이라고 했어요, 제가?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아, 죄송해요. 부러움은 몇 사람이 필요해요? 2사람. 질투는 몇 사람이 필요해요? 3사람. 제3자니까 몇 사람? 3사람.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피터는 <laughs> 왜 화를 내고 그러지? 피터는 샘을 뭐 하고 있어요? 질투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 사람 나와야죠. 아름다운 옆집에 사는 준영이가 그에게 뭐를 했어요? 전화를 했기 때문에 화가 났어요. 등장인물 몇 명? 3명. 문장 삽입. 역설적으로 뭐를 가지고? 부러움을 갖고 우리는 부러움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불쾌감을 표현하죠. 누구에게? 사람에게. 어떤 사람? Be similar to. 비슷한 사람. 우리와 누가? 나이, 경력, 사는 곳, 거주지. 와, 쟤 땡땡에 산대. 거기 12억이래.
그렇죠? 이해가 되죠? 네, 그렇다라는 거. 자, 여기서 뭐예요? 이 사람을 향해서 불쾌감을 허용한다고요. 우리와 어떤 사람? 비슷한 사람이죠? 나랑 똑같은 지역에 사는데 땡땡에 산대. 이해가 됐죠? 그 다음 우리는 누구는 부러워하지 않아요. 진한 색이에요? 지진한 색이에요?
지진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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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진하니까 지, 진한 색이에요. 설마 진한 색이라고 다 쓰려고. 그쵸? 지, 진한 색이에 얘랑 왜? 요게 달라요. 요게 비슷하지 않아요. 지진한. 됐죠? 그 다음 우리는 백만장자를 안 부러워해요. 지구의 정반대편에. 스티브 잡스 부러워요?
예.
지성아. <laughs> 그쵸? 아, 그런지 몰랐네요. 자, 내가 작가야. 그럼 누구는 질투할까요? 부러워할까요? 음악가 얘네들은 질투는 하지 않지만 누구는? 다른 작가는 뭐예요? 부러워하겠죠? Envy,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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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들이 CEO입니다. 그럼 누구는 질투할까요? 부러워할까요?
회사 사장.
더 큰 애들, 더 큰 회사. 맞죠? 슈퍼모델입니다. 누구 질투할까요? 아니, 누구 부러워할까요? 성공한 사람들이요. 그렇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 점을 알았어요. 누가 누구를 부러워한다? 도공이 도공을 부러워한다. 도공이 도공을 부러워한다는 말은 뭐예요?
도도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질투.
우리와 나이, 경력, 거주지가 뭐한 사람?
이상.
비슷한 사람들에게 무슨 감을 향하는 거. 이렇게 함축적 의미라고 적어요.
질투.
함투 떠 의미, 함투 떠 의미.